누군가의 영웅, 누군가의 꿈이 되는 당신. 건강한 스포츠 정신과 정직한 땀으로 이뤄낸 생애 최고의 순간. 한국도핑방지위원회가 지켜나갑니다. 박진감 넘치는 경기와 짜릿한 역전 승부로 즐거움을 주는 스포츠. 하지만 스포츠의 세계에 존재하는 어두운 이면. 경기의 결과를 좌지우지하는 검은 유혹, 바로 도핑입니다. 도핑으로 흔들리는 스포츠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해 이천육 년 십일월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법정법인으로 한국도핑방지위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설립 이후 이천칠 년 한국도핑방지 규정을 제정하고 국내 개최 국제종합대회인 인천아시아 경기대회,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문경 세계 군인체육대회 등의 조직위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도핑검사 프로그램 운영관리에 적극 협조했으며 평창올림픽대회 조직위와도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올림픽 도핑관리를 적극 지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한국 프로스포츠 사상 처음으로 한국도핑방지위원회가 주관하여 프로스포츠 도핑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와다 아시아 지역 이사국을 연임하며 아시아권 국가들에게 보다 수준 높은 도핑관리 업무를 전파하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금지 약물로부터 선수를 보호하고 공정한 스포츠 환경을 조성하며 스포츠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국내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 뛰는 선수들을 위해 한국도핑방지위원회가 중심이 되어 도핑 없는 깨끗한 스포츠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세계 도핑방지 규약 및 국제표준에 근거한 공정하고 전략적인 도핑검사를 실시하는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이를 위한 도핑검사 전문 인력인 도핑검사관을 양성하고 최신 연구시설이 구축된 와다 인증실험실을 통해 분석을 하고 합리적인 검사 배분 계획에 따라 도핑검사 대상 선수를 선정하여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종목별로 특정 분석을 적용하는 스포츠 특정 분석 기술 문서인 티디에스에스에이 도입으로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검사를 진행하며 그에 따른 결과 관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강력하게 진화하는 도핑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 도핑방지기구의 선수 생체 수첩인 에이비피 프로그램을 도입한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에이비피는 대상 선수로부터 정기적으로 소변 또는 혈액을 채취해 개인의 생체 약력을 완성하고 이전 검사 분석 결과와 비교하여 도핑 여부 판단 및 표적 검사 실시를 결정하는 과학적인 도핑 검사 기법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사이클, 역도, 육상 등 고위험 종목에 대한 선수 생체 수첩인 에이비피 프로그램을 확대 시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도핑 검사에서 채취된 시료는 금지 약물이 검출되지 않아도 최대 십 년까지 보관이 가능하고 필요시 재검사를 할 수 있어 금지 약물을 복용한 선수들에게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도핑의 심각성과 도핑방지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한 도핑방지 교육 및 홍보 활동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 홍보 전문 인력인 교육 홍보 전문 강사를 양성하고 도핑 방지에 필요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핑 방지에 대한 도움과 조언이 필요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 나서는 아웃리치 프로그램을 통해 선수들에게 도핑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도핑의 위험성을 각성시키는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대면 교육을 통해 선수 및 선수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도핑 방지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전달해 도핑 사전 예방과 도핑 부작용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아시아 지역 국가 대상으로 도핑 방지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국내는 물론 국제 교류를 통해 도핑 없는 청정한 스포츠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관에 부합하는 비전을 새롭게 설정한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클린 테스트라는 핵심 가치에 따라 스포츠 정신을 훼손하고 선수를 응원하는 팬들을 실망시키는 도핑으로부터 대한민국 스포츠를 안전하게 지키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로 하계, 동계올림픽, 월드컵 축구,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라는 세계 사 대 스포츠 대회를 모두 개최한 다섯 번째 국가가 된 대한민국. 도핑 없는 평창 동계올림픽 실현을 통해 투명하고 공정한 스포츠 선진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도핑방지 분야에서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선두로 도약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스포츠를 통한 행복과 가치 실현. 대한민국 청정 스포츠를 위하여 한국도핑방지위원회가 함께합니다.